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곰표한일 EMF 탄소 매트는 전자파 걱정 없고 따뜻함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다양한 사이즈와 세탁 기능으로 실용적이며 가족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곰표한일 EMF 탄소 매트는 안전하고 따뜻해 겨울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자파 차단과 신속한 열전도율이 장점이며 가성비도 뛰어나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한일의료기 카본 탄소 전기 매트는 고른 발열과 전자파 차단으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요. 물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이고 5단계 안전장치로 과열 걱정도 덜할 수 있어요. 겨울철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HanilMedical 탄소열선 고급 전기요는 안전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전체적인 만족도가 높습니다. 빠른 열전달과 다양한 온도 조절 기능으로 겨울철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세탁도 가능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HanilMedical 탄소열선 전기요는 안정성과 편리함을 갖춘 겨울 필수 아이템입니다. 빠른 열전달과 8단계 온도 조절, 세탁 가능으로 관리도 용이해요. 귀여운 디자인과 큰 사이즈 덕분에 가족 모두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